신드바드의 모험. 옛날 바그다드에 가난한 짐꾼 신드바드와 부자인 뱃사람 신드바드가 살았어요. 어느 날 가난한 신드바드는 부자 신드바드 집 앞에서 중얼거렸어요. 이렇게 큰 부자라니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로군. 이름은 똑같은데 어째서 난 가난뱅이 짐꾼뿐이 못 되었을까? 그때 그 집 하인이 문을 열고 나오더니 말했어요. 주인님께서 잠시 들어오라 하십니다. 신드바드가 들어가자 주인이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오래전 배를 타고 다니며 장사를 했습니다. 그때 이상한 일을 많이 겪었지요. 신드바드가 장사를 하러 먼 곳으로 떠나는 배를 탔을 때의 일이에요. 이 물건을 비싼 값에 팔면 돈이 제법 될 거야. 신드바드는 물건이 든 자기의 상자를 내려다보며 중얼거렸어요. 자, 이제 갑시다. 배가 움직이기 시작하자 항구에 섰던 사람들이 손을 흔들어 주었어요. 가도 가도 새로운 것은 보이지 않고 온통 바다뿐이었어요. 아, 따분해. 날마다 출렁이는 바다만 보고 있자니 지겨운걸. 그때 선원 한 사람이 소리쳤어요. 저기 섬이 있다. 육지가 있어. 신드바드와 선원들은 풍선처럼 마음이 들떠서 육지에 내렸어요. 배가 고프니 모닥불을 피워 음식부터 해먹읍시다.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을 때 갑자기 땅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땅이 살아서 움직이다니 이게 무슨 일이지? 무섭게 흔들리던 땅이 위로 벌떡 솟아올랐어요. 사람들은 바다에 풍덩 빠지고 말았지요. 신드바드는 간신히 나무 토막 하나를 붙잡았어요. 세상에, 저건 고래 등이잖아. 외딴 섬에 도착한 신드바드는 겁이 났어요. 이런 곳에 혼자 남다니 이제 어떡하지? 그때 저 멀리 모래밭에 보름달같이 희고 둥근 것이 눈에 들어왔어요. 신드바드가 조심조심 그쪽으로 다가간 순간 크악 소리가 나더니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졌어요.
로크새다! 엄청나게 큰 로크새의 날개 때문에 해가 가려져 어두워진 것이었어요. 신드바드는 재빨리 몸을 숨기고 무시무시한 로크를 지켜보았어요. 저건 로크의 알이었군. 얼마 뒤 로크는 알을 품고 잠이 들었어요. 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신드바드는 머리에 둘러썼던 천을 풀어 한쪽을 자기 허리에 묶었어요. 그러고는 로크 발톱에 살금살금 반대쪽을 묶었어요. 얼마 뒤 잠에서 깬 로크는 섬이 울릴 만큼 우렁찬 소리를 내며 날아올랐어요. 신드바드도 대롱대롱 매달려 넓은 하늘을 날았어요. 조금 가다 보니 작은 섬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위험할 수도 있으니 이쯤에서 내려야겠어. 신드바드는 허리에 묶은 끈을 풀었어요. 으아! 깊은 골짜기에 떨어진 신드바드는 곧 일어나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돌 틈에서 무언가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었어요. 아, 다이아몬드다! 그때 여기저기에 커다란 고깃덩어리가 뚝뚝 떨어졌어요. 이윽고 햇빛을 받아 끈적끈적해진 고깃덩어리에 작은 다이아몬드가 다닥다닥 달라붙었어요. 옳지. 곧 독수리가 나타나 이 고깃덩어리를 물고 가겠군. 신드바드는 사람들이 다니기 어려운 곳에서는 이런 방법으로 다이아몬드를 얻는다는 이야기가 생각났어요. 그래서 얼른 작은 다이아몬드를 자루에 두어 담고는 재빨리 제일 큰 고깃덩어리에 자기 몸을 묶었어요. 잠시 후 커다란 독수리가 날아오더니 고깃덩어리를 움켜쥐고 하늘 높이 날아올랐어요. 이번에도 신드바드는 바다에 빠졌어요. 간신히 널빤지를 붙잡아 고생 끝에 낯선 섬에 닿았지요. 그런데 사람들이 몰려오더니 소리쳤어요. 넌 누구냐? 아무래도 임금님께 데려가야겠다. 왕 앞에 오게 된 신드바드는 그동안의 이야기를 했어요. 오, 힘든 일을 겪었구나. 이 장사꾼에게 음식을 주고 편히 모시거라. 어느 날 신드바드는 안장이 없는 말을 타고 있는 왕을 보았어요. 임금님, 말을 그냥 타면 딱딱해서 좋지 않습니다. 제가 안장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신드바드는 곧 안장을 만들어 말 등에 얹었어요. 임금님, 말을 타보십시오. 왕은 안장을 얹은 말 등에 앉더니 크게 감탄했어요. 이렇게 훌륭한 물건이 있었다니. 그러자 다른 사람들도 앞다투어 주문을 했어요. 신드바드는 날마다 안장을 만들어 파느라 정신없이 바빴어요. 안장을 만들어 돈을 벌다니 생각지도 못한 일이야. 신드바드는 신이 나서 일을 했어요. 신드바드는 어느 날 숲으로 들어가 과일을 따먹고 있었어요. 아, 정말 아름다운 곳이야. 그때 어디선가 신음소리가 들렸어요. 그곳으로 가보니 작대기처럼 바싹 마른 노인이 앉아 있었어요. 여보게, 저 강을 건너야 하는데 다리를 삐어서 걸을 수가 없구먼. 제가 도와드리지요. 노인은 신드바드 목에 목마를 타고 앉았어요. 신드바드는 강을 다 건너자 공손히 말했어요. 할아버지, 이제 강을 건넜으니 내리시지요. 무슨 소리야? 난 내릴 생각이 없으니 그냥 가게나. 노인은 신드바드의 목에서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배가 고프니 과일나무가 있는 쪽으로 가게. 신드바드는 할 수 없이 시키는 대로 했어요. 할아버지, 제발 내리세요. 더 이상 걸을 수가 없어요. 시끄러워. 밤이 되었으니 어서 잠이나 자. 노인은 신드바드의 목에서 그대로 잠을 잤어요. 며칠이 지난 어느 날이었어요. 신드바드는 길가에 매달린 조롱박을 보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옳지. 조롱박에 구멍을 내어 거기다 포도주를 담그자. 신드바드는 포도를 따서 조롱박 속에 넣어 포도주를 만들었어요. 할아버지, 포도주의 맛이 아주 좋으니 마셔보세요. 포도주라고? 암, 좋다마다. 노인은 조롱박을 받아 포도주를 꿀꺽꿀꺽 마셨어요. 크, 아, 좋다. 노인이 술에 취해 잠이 들자 신드바드는 기다렸다는 듯이 노인을 털썩 내려놓았어요. 어휴, 살았다. 어서 도망가자. 신드바드는 부지런히 달아났어요.
그런데 돌아오던 길에 신드바드는 그만 해적들에게 잡히고 말았어요. 해적들은 신드바드를 상인에게 노예로 팔았어요. 주인이 된 상인은 신드바드를 숲속으로 데리고 갔어요. 활을 쏠 줄 아느냐? 신드바드가 고개를 끄덕이자 주인은 활을 주며 나무 위로 올라가게 했어요. 오늘부터 거기에 숨어 있다가 코끼리가 나타나면 활을 쏘아라. 신드바드는 날마다 나무 위에서 코끼리를 활로 쏘아 잡았어요. 그러면 부자 상인은 코끼리의 상아를 시장에 팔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수많은 코끼리들이 몰려와 나무를 쓰러뜨렸어요. 으악! 신드바드가 땅에 떨어지자 한 코끼리가 다가와 신드바드를 코로 감아 어디론가 데려갔어요. 코끼리는 신드바드를 큰 무덤가에 내려놓고 가버렸어요. 여긴 코끼리 무덤이잖아? 굉장하군. 상아가 산더미처럼 쌓여있어. 신드바드가 상아를 실어다 창고에 가득 쌓자 주인이 말했어요. 이제부터 너는 노예가 아니다. 내 덕에 난 엄청난 부자가 되었는걸. 신드바드는 감격의 눈물을 흘렸어요. 신드바드는 상아를 배에 가득 싣고 그리운 고향으로 돌아갔답니다. 뱃사람 신드바드는 이야기를 마친 후 짐꾼 신드바드에게 물었어요. 당신은 지금까지 나처럼 고생한 사람을 본 적이 있소? 그러자 짐꾼 신드바드가 공손히 머리를 숙였어요. 없습니다. 당신의 고생에 비하면 전 아무것도 아니었군요. 난 고생 끝에 재산을 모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소. 당신은 운이 좋아서 부자가 된 것이 아니었군요. 이야기를 듣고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 후 짐꾼 신드바드도 부지런히 일을 하여 부자가 되었답니다.